안녕하세요. 이번에 날아갈 곳은 세종포천고속도로 고덕대교 구 호선 샘터공원역에 있는 고덕비즈밸리 현장입니다. 이륙한 곳은 올림픽대로변에 있는 V센터 및 스테이지 이십팔이라는 멋진 장소입니다. 세종포천고속도로를 잇는 고덕대교는 구리 암사대교와 강동대교 사이에 있고요. 이날 아침에 눈이 와서 이런 경관을 보여줍니다. 한강 위 다리의 길이와 교각 간 거리가 이렇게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. 다리의 남쪽 근처에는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, 고덕 아이파크, 그라시움 등이 있고요. 여기가 고덕 비즈밸리 현장이며 우측 상단에 구 호선 샘터공원역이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리의 북쪽을 보면요, 구리시 교문동, 수택동, 토평동과 이어져 있고요. 이 근처에 남구리 나들목이 생길 것입니다. 이건 이천이십 년 십일월 말에 찍은 건데요. 저기가 IKEA와 CGV가 들어설 현장이라고 합니다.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저기 지나시면 냄새를 맡으셨는지 모르겠네요. 음식물 재활용센터가 있고요. 지하철역은 이천이십칠 년 개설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. 이제부터는 다른 각도에서 찍은 영상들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고 저희 봉사적 취미생활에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